배우 김일우가 배우 박선영과의 만남 백 일째를 기념한다. 십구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방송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, 이하 신랑 수업에서 김일우와 박선영이 한옥 숙소를 잡아 데이트하는 모습이 그려진다. 이 과정에서 배우 양희경이 시누이로 깜짝 등장한다. 두 사람은 다정히 팔짱을 낀 채 재래시장 나들이를 한다. 이에 대해 김일우는 둘이 같이 사온 재료로 한옥 숙소에서 요리해 먹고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한다고 설명한다. 시장 상인들과 시민들은 부부처럼 정답게 장을 보는 두 사람의 모습에 너무 잘 어울린다. 두 분이 잘 되어서 결혼까지 가시면 좋겠다고 응원한다. 스튜디오에서 이를 지켜보던 그룹 코요태 멤버 김종민은 전 국민이 도와주시고 있네라며 기뻐한다. 잔뜩 장을 본 두 사람은 한옥 숙소에서 요리에 돌입한다. 김일우는 박선영에게 앞치마끈을 매주고 박선영 역시 김일우의 앞치마끈을 다정히 묶어준다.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김일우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좀 부끄럽긴 한데 사실 오늘이 선영이를 공방에서 만난 지 백 일이 되는 날이다. 그래서 백 일 이벤트를 선영이 몰래 준비했다고 털어놨다. 이에 스튜디오 멘토 군단은 백 원을 즉석에서 전달하며 김일우를 축하한다. 사월 결혼을 앞둔 김종민은 전 구백 일까지 갔기 때문에 결혼을 한 것이다. 아직 좀 남기는 했는데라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안겼다. 잠시 후 김일우와 박선영은 수육과 비빔밥 등을 푸짐하게 만들어 상을 차린다. 그런데 양희경이 초인종을 누르며 등장해 박선영을 놀라게 한다. 알고 보니 김일우가 삼십 년 가까이 친남매 같은 우정을 쌓은 양희경을 미리 초대한 것. 김일우는 희경 누나와는 거의 가족 같은 사이다. 절 가장 많이 이해하고 알고 있는 분이시라 선영이를 소개해 주고 싶었다는 속내를 내비친다. 이후 세 사람은 즐겁게 식사하고 양희경은 두 사람을 보면서 신혼부부가 집들이하는 것 같다며 흐뭇해한다. 양희경은 일우야, 인제 그만 외로웠으면 좋겠다며 이제는 두 사람이 살아도 되지 않을까? 라며 자신의 속마음을 꺼낸다. 양희경의 발언에 김일우와 박선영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, 김일우가 준비한 비장의 백 일 이벤트가 무엇일지에 관심이 모아진다.